미용사의 새로운 수익 창출을 위한 밀본 아이디. 영업시간이 아닌데도 매출이 오른다고? 새로운 전판의 미래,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밀본 아이디는 가입비 제로, 월 이용료 제로, 재고 리스크 제로. 가입을 위한 가입비 등 초기 비용이 없고 사이트 이용을 위한 월 이용료도 판매 수수료도 무료, 신용카드 수수료까지 무료. 게다가 오주아 글로벌 밀본 취급 살롱이라면 재고 부담 없이 판매 가능. 재고 리스크 제로로 운영 가능합니다. 제품 발송 서비스도 밀본 코리아에서 제공하니 믿을 수 있고 주문하면 익일 배송. 심지어 소중한 고객님 댁까지 무조건 무료 배송. 이 모든 게 포스텝으로 가능합니다. 이렇게 쉽고 편한데 밀본 아이디를 안 할 이유가 없겠죠? 함께 만들어가요. 새로운 전판의 미래. 자세한 내용은 밀본 대리점에 문의하세요.